오늘은 새로운 친구들도 왔네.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우리 렘넌트들. 오늘 선생님이 보여줄 그림이 있어. 한번 볼까요? 저기 한번 볼까요? 뭐가 나오나? 너무 궁금하지? 저게 그 전 거요. 네, 이거. 이게 뭘까요? 이게 뭐냐면 성막이야. 우리가 그동안 말씀으로 듣던 성막의 모습이 이렇게 생겼대요. 진짜 크다, 그치? 이 성막 안에는 어떻게 생겼는지 볼까? 그 다음 장 넘겨주세요. 성막 안에는 막 금으로 둘러싸져 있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도구들도 많아. 그런데 저기 너희가 봤을 때 오른쪽 이쪽 끝에 보여있는 거 보여요? 그게 언약궤라는 거고 그 반대쪽에 사람이 한 명 서져 있죠. 대제사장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저곳을 가는 거야. 그럼 언약궤를 한번 봐볼까? 다음 사진 볼게요. 언약궤 안에는 뭐가 있어요? 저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십계명도 있고요. 또 만나 담은 항아리도 있고요. 아론의 싹난 지팡이도 있어요. 자, 요거 잘 기억해요. 이거 언약궤예요. 우리 렘넌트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언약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우리 언약궤 안에 뭐가 있었지? 좀 전에 뭐 봤어요? 하나님 말씀이 적힌 돌판에 십계명도 있었고요. 또 항아리 안에 뭐가 들어있었더라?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있고요. 또 지팡이야. 그런데 그 지팡이는 그냥 지팡이가 아니래. 싹이 나 있대. 생명이 있는 지팡이인가 봐. 자, 오늘 말씀은 언약궤입니다. 출애굽기 25장 21절에서 22절 말씀이에요. 오늘 언약궤를 봤어. 우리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 그 언약궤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얘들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에 지금 지내고 있을까? 이집트? 아니, 출애굽했어. 나왔어. 근데 어디를 가고 있어? 가나안 땅 가기 위해서 광야를 지나고 있어. 광야는 어때? 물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요. 물도 없고요. 집도 없고요.
쉴 곳도 없는 곳이야. 햇빛, 아침, 낮에는 햇빛이 너무 뜨거워. 밤에는 또 너무 춥고 뱀과 전갈이 다녀. 자다가 물릴 수도 있어. 그렇게 세상은 광야. 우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지금 이 세상도 광야 같은 곳이에요. 아무것도 앞을 알 수 없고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린 모르잖아. 그치? 내일 무슨 일이 있을지 우리는 알 수 없어. 근데 하나님이 그 광야를 지날 때 주신 게 있어. 뭘 주셨을까? 방패를 주셨을까? <laughs> 하나님 뭘 주셨지? 아까 우리 그림 봤는데 뭐 주셨는데? 언약궤를 주셨어. 맞아. 언약궤를 주셨어. 왜 언약궤를 주셨을까? 응? 하나님 잘 믿으라고. 자, 언약궤가 지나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아니? 언약궤, 말씀이 들어있는 그 언약궤를 따라갔을 때 출렁출렁출렁 요단강에 저길 건너갈 수가 없어. 근데 언약궤를 메고 믿음으로 한 발을 요단강에 발을 딱 집어넣을까? 어떻게 했어? 요단강이 갈라졌어요. 강이 갈라졌대. 하나님 말씀은 강도 가를 수 있어. 또 가나안 땅 가니까 아주 큰 성벽이 있었어. 거기 성 이름이 뭔지 알아? 여리고. 여리고라는 엄청 튼튼하게 멋지게 지은 성이 있었어. 그 성 위에는 마차가 지나다닐 정도로 엄청 튼튼하게 지었대. 그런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소문을 들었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한테 온대. 어떡해, 어떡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백성이야. 그래서 그 무시무시한 애굽에서도 하나님이 빠져나오겠대. 진짜? 오, 그 홍해 알지? 홍해, 요단강 알지? 그것도 다 갈라졌대. 어떡해, 우리한테 오면. 그 가나안 족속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간담이 녹았다 그랬어. 그리고 그곳에 그 말을 듣고서 나도 하나님 믿고 싶다. 나도 그 하나님 자녀 되고 싶다 한 라합이라는 사람도 있었대요. 이렇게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언약 따라가는 그곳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함께 계심을 언약궤를 통해서 알게 하셨대. 그러면 언약궤를 왜 만들었지? 누가 함께 하심을 기억하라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 기억하라고. 그래서 언약궤를 주셨어요.
그걸 조금 어려운 말로 하나님의 임재라고 해요. 임재, 임재. 임재 들어봤어요? 못 들어봤지? 선생님도 이 말은 정말 어렵더라고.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건 진짜 어려운 건데 내주가 있고 임재가 있대. 내주. 그리고 임재. <laughs> 성령에 내주와 임재가 있는데 이게 뭐가 다르냐면 내주는 내 안에 함께 계시는 거. 너희 안에 누가 함께 하세요? 아, 진짜? 예수님이 하나님 함께 하셔서 영접했어요? 영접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생명이 있어. 그럼 임재는 뭐가 달라? 이것도 하나님 함께 하시는 건데 뭐가 다르지? 응? 내주는 영접한 자에게 생명이 있는 자에게 하나님 함께 하시는 것을 내주라고 그러고 임재는 이게 다르대요. 성령이 역사하는 거. 그럼 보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러 나왔을 때 하나님 함께 하셨을까 안 하셨을까? 하나님이 내주하셨어. 그런데 사람들 중에 여기 너무 더워요. 여기 너무 힘들어요. 그냥 우리 다시 돌아가요. 좋았던 때로. 애굽으로 가서 고기도 많이 먹고 거기서 편하게 지내요. 그럼 그 사람들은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었을까? 모르는 사람들이었을까? 모르는 사람들이었어. 그게 달라. 그 사람들도 아마 구원 받았을 거야. 그치? 출애굽 그리스도 언약의 유월절 피 언약으로 출애굽했어. 하나님 자녀 됐어. 생명도 있어. 근데 나의 마음과 생각이 말씀이 주인이지 않으니까 옛날로 자꾸자꾸 돌아나가는 거야. 어려운 말로 불신자처럼. 그런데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그 은혜 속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임재하셨어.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셨어. 그럼 누구였을까? 하나님 임재를 맛본 사람은 모세, 또 이드로 장로, 또 라합, 또 여호수아 갈렙, 이렇게 하나님 언약 붙잡은 사람들에겐 성령의 역사하는 임재를 하셨대요. 자, 그러면 임재는 누구에게만 할까? 응? 누구에게 임재할까? 나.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에게 임재한대요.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 하나님이 창세전에 Remnant로 언약 잡고 시대 살릴 사람으로 선택한 사람이 있어. 그 언약을 붙잡는 사람을 하나님은 사용하는 거야. 나는 아닌 것 같은데? 그 언약을 놓치면 못해. 그런데 하나님, 아, 이 하나님 분명히 나 이 언약을 주셨어. 난 믿어. 그 하나님이 함께 하셔. 라는 그 언약 붙잡은 사람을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대요. 하나님이 예비한 자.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이 다 선택하고 예비하셨을 줄 선생님 믿을게요. 그리고 우리 주변에도 아직 숨겨져 있지만 내가 하나님한테 선택을 받았는지 예비가 된지 잘 모르는 사람들 중에도 있어. 아직 잘 모를 뿐이야. 그래서 우리를 먼저 부르신 거야. 그 사람들을 만나서 너가 전도제자야. 너는 하나님의 택한 자야. 라는 이 언약을 이야기해주고 함께 복음전도 운동할 수 있도록 우리를 먼저 하나님이 부르셨대요. 그런데 그럼 그 임재를 언제 하시냐? 언제 하실 것 같아? 하나님 임재를? 임재하는 때가 있대. 코 잘 때? 밥 먹을 때? 언제 하나님 임재하실까? 지금 무슨 시간이지? 맞아요. 하나님의 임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말씀으로 임재하세요. 예배는 어디서 드려요? 교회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우리 집일 수도 있고 또 학교, 맞아. 학교에서도 예배 드릴 수 있어. 또 <laughs> 이렇게 많이 있어. 하나님은 이곳에 말씀 운동, 하나님 예배 드릴 때 임재하신대. 그럼 임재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무슨 일이 일어나지? 성령이 역사하세요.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는 곳이 있어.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 지금 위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야. 자, 오늘 결론은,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을 가질 거예요. 이번 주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예배의 시간을 가질 거야. 언제 가질까? 응? O, R, C. 이거 무슨 뜻인지 아는 친구? Oneness Mission? Oneness Mission 맞아요. Oneness Mission. 이렇게 쓸게. Oneness Mission. 이거 뭘까? 이거는 오! Remnant R M None. 그럼 이건 뭘까? Covenant? 비슷해. Covenant 비슷해. Church?
오늘 영어 공부 많이 한다, 그치? <laughs> 이거 뭐라고 썼어요? Conference. Oneness Mission Remnant Conference. 줄여서 ORC. 이걸 할 거예요. 이게 뭐냐? 그럼 이거 한국말로 뭐라고 불러요? 우리 교회 이름 뭔지 아는 친구? 뭐예요? 이걸 한국말로 풀면 하나 선교. 우리 교회 영어 이름은 Oneness Mission이야. 하나 선교. 하나님과 함께 하나, 우리 모두 하나 해서 미션이 뭐야? 우리에게 주어진 미션. 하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이어는 하나 선교. 이건 뭘까? Remnant Conference는 뭐예요? 엄청 큰 대회 맞아요. 하나 선교 Remnant 대회를 할 거야. 언제? 언제 할까? 언제 할까요? 7월 28일 목요일부터 7월 30일 토요일까지 할 거야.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그럼 우리 몇 밤 자는 거야, 여기서? 목요일 날 한 밤 자고, 금요일 날 한 밤 자고, 토요일 날 예배 드리고, 그리고 나서 우리 집에 갈 거야. 뭐 할 거예요? 우리 뭐 할까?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예배할 거야, 예배. 예배. 아, 재미없어. 아니야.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만큼 즐겁고 재밌는 건 없어. 그리고 선생님들이 기도하면서 너희가 재미있는 레크레이션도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너희를 위해서 많은 어른 성도분들이 기도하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 Remnant들이 말씀에 집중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임재 속에 그 은혜 속에 있을 수 있을까? 지금 기도하고 계셔. 너희를 위해서 맛있는 것도 준비하고 계시고 너희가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정말 누린 Remnant 됐으면 좋겠다. 많은 성도님들과 목사님들이 선생님들도 기도하고 있어요. 너희는 아직 하나님 임재를 느낀 친구도 있지만 난 잘 모르겠는데 할 수도 있어. 그래서 이 시간이 너무너무 중요해. 이 시간에 있기만 하면 돼. 이곳에 오기만 하면 돼. 우리 성령이 하나님이 마가다락방에 임하시고 역사하셨죠. 그 언약 붙잡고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린 그때 성령이 역사하시는 그 임재가 무엇인지 알 수 있어. 이거는 말로 표현해도 너희 잘 몰라. 정말 하나님이 살아서 나와 순간순간 함께 계시는구나. 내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거를 선생님들은 느끼고 있어. 근데 우리 Remnant들은 그 시간이 아마 이 ORC일 거야. 그것도 이거는 오늘 첫 번째야. 제 첫 번째. 1회 1회. 1회 제1회.
앞으로 계속하겠죠. 너희가 어른 돼서도 계속하겠죠. 몇 회까지 할까 우리 이거? 100회 할까? 100회? <laughs> 나중에 2회? <laughs> 나중에는 너희가 선생님들이 되고 중직자가 돼서 이 ORC를 이끌어갈 주인공이 될 거야. 그렇기 위해서 너희가 지금 어릴 때 먼저 해보는 거야. 제일 첫 번째. 이거는 아주 아주 기념비적이고 아주 아주 특별한 거야. 아무나 1회에 참석할 수 있는 게 아닌 거네. 우리 친구들도 이번 주 목, 금, 토, 이때는 하나님께 임재를 누리는 예배의 축복 누려야겠다. 이 언약만 붙잡고 오면 돼요. 알겠어요? 자, 우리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언약궤 정말 하나님 임재하시는 그 가운데 우리를 부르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제1회 ORC를 두고 기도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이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하나님이 나와 살아서 움직이시는 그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는 시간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돕는 모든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정말 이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정말 기쁘게 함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것 가운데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